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충청북도 교육감 김병호입니다. 여러분 땀 흘려서 아주 신나고 상쾌한 감 느껴본 적 있죠? 이것을 흔히들 runner's high라 그럽니다. 달리기를 한 30분 이상 하고 나면 몸에 뿌듯하게 차오르는 어떤 쾌감, 활력 이런 걸 그러는데, 그런 활동을 남을 위해서 할 때는 또 그걸로 해서 어떤 그 나쁜 스트레스를 치유하는 힘까지 있다 그래요. 그거는 helper's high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사실은 그런 것을 이렇게 보기만 해도 또 비슷한 효과가 있다 그래요. 그걸 데레사 효과라고 하는데, 여러분이 지금 열심히 좋아서 하고 있는 봉사활동이 바로 runner's high, helper's high, 데레사 효과를 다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봉사는 스스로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진짜 봉사죠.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, 무슨 대가가 있어서가 아니라. 그래서 청소년 여러분들이 정말 스스로 원해서 하는 그 봉사활동 속에 그런 활력과 뿌듯함, 또 그런 여러 가지 신체 치유력까지 얻는 그런 값진 체험이 되시기 바랍니다.